야구는 1895년부터 1945년까지 일본 식민지 시대에 대만에 처음 소개되었습니다. 학교 체육과 군대 문화를 통해 야구가 대만 전역에 보급되었습니다. 1931년 가오슝의 간옥농업학교 야구팀은 일본 고시엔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는 대만 야구의 전설적인 출발점이 되었으며 역사에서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국공내전 후 국민정부의 대만 이전으로 야구가 더욱 발전했습니다. 1960년대부터 1980년대까지 대만은 리틀 야구 최강국으로 군림했습니다. 이 시기에 리틀 야구 왕국이라는 별칭을 얻었습니다. 1969년 타이난 리틀리그 세계대회에서 첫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후 다수의 세계대회 우승을 통해 대만 야구의 위상을 높였습니다. 대만 야구는 리틀 야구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성장했습니다. 1990년 대만 프로야구 리그 CPBL가 출범하며 대만 야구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리그는 초창기에 4개의 팀으로 시작했습니다. 이후 팀 수의 증가, 병합, 그리고 해체 과정을 거쳤습니다. 1990년대를 기점으로 대만에는 본격적인 프로야구 문화가 형성되었습니다. 이는 대만 스포츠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1997년과 2005년의 CPBL에서 여러 차례 승부 조작 스캔들이 발생했습니다. 이 스캔들은 리그에 큰 위기를 초래했습니다. 관중 감소와 팀 해체가 이어졌습니다. 리그는 정체기를 겪었지만 꾸준한 개혁을 통해 안정화되었습니다. 이 위기는 대만 야구의 자정 능력을 시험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스캔들 이후 리그는 더욱 투명하고 공정하게 운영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대만은 국제 스포츠 대회에서 꾸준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국가적 자긍심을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1992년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 은메달을 획득하며 대표팀 사상 최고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2013년 WBC에서는 2라운드에 진출하여 대만 야구의 분위기를 고조시켰습니다. 아시안게임에서도 금, 은메달을 다수 획득하며 국제적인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2020년 CPBL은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에서 세계 최초로 프로야구를 정상 개막했습니다. 이는 전 세계적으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현재 CPBL은 5, 6개 팀 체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리그는 외국인 선수 영입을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FA 제도를 통해 리그의 질적 향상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이는 대만 야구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한 노력의 일환입니다.